안녕하세요. 저는 유창이엔씨 수장사업부 강병수 대리입니다. 현재 저는 여의도 서울상황연금회관에서 지상 3층부터 지하 6층까지 수장관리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수장관리란 실내에 있는 칸막이벽체, 소방법에 맞는 방화벽체, 그 공사를 수장공사라고 하는데 현재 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제가 실내건축 디자인을 전공을 하다 보니까 인테리어 회사로 자동적으로 가게 되었고, 인테리어 회사에서 10년간 일을 했는데 수장공사 쪽으로 취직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적응하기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. 왜냐하면 인테리어 공사도 수장공사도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렇게 어렵진 않았지만 방화벽체랑 칸막이 공사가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그쪽 부분에는 조금씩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개인 대 개인은 이제 조금 더 자율적인 면이 있겠지만 대형 현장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건축법도 지켜야 하고 이제 서류적인 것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좀 달라진 거는 이제 좀 더 체계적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, 그 체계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안전에도 체계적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요. 특히 삼성물산 같은 경우도 안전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하는 업무 중에서도 안전에 대해서 교육을 끊임없이 하고 있고, 특히 이러한 교육이 저희의 사고 예방과 일하는 문화를 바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대형 현장 경험이 별로 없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. 다만 제가 예전에 인테리어 업무를 했을 때 이제 저희 목수 반장님께서 이제 목재를 재단하다가 톱다이에 손가락이 끼어서 손가락이 절단되었던 사고는 있었던 것 같아요. 목재가 무겁다 보니까 혼자서 이제 목재를 재단하면 안 되는데 제대로 된 교육이 없어서 부주의했던 것 같아요. 저희 공정 같은 경우에도 업무에서 사다리 업무가 많은데 사다리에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고리를 잘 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부분을 엄격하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사다리를 혼자 올라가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2인 1조로 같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잘 지켜주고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배지를 받은 만큼 안전에도 좀 더 신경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